메리 크리스마스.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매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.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. 머라이어 캐리의 All I Want for Christmas is You 라는 캐럴이 있습니다. 이 노래는 팝과 가스펠, 알앤비를 접목한 노래로 천구백구십사 년에 작곡된 이후로 꾸준한 인기를 이어오다가 이천십구 년 이후 매년 크리스마스 시즌이 되면 빌보드 차트 일 위를 도맡다시피 하는 곡입니다. 이 캐럴에 등장하는 you는 누구일까요? You는 예수님이 아니라 연인을 가리키는 말입니다. 크리스마스에 가장 원하는 것은 사랑하는 연인과 함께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. 거룩하신 예수님은 산타, 연인 선물 파티 등에 밀려난 지 이미 오래되었습니다. 요한복음 일 장의 말씀은 헬라어 로고스의 번역인데 로고스는 본래 본질의 구체적인 형식까지 포함하는 개념입니다. 로고스가 육신으로 나타나신 것이 곧 예수님입니다. 예수님은 본질이며 실체라는 말씀이지요. 이 땅 가장 낮은 자리로 오신 예수님, 그 강림의 참된 의미를 되새기며 찬양과 기쁨으로 성탄절을 맞이하시기를 소망합니다.